구리시 대규모 민간사업 관련 정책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윤성진 도시개발사업단장님으로부터 인창 C구역 재개발 사업 등 대규모 사업에 대한 브리핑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도시개발사업단장 윤성진입니다. 오늘 민선 8기 들어와서 처음 시정 브리핑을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 앞으로 구리시를 위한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최근에 우리 구리시의 도시개발 사업과 재개발 정비 사업과 관련해서 일부 언론에서 사실과 다른 보도 내용이 기사됨에 따라서 이를 명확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구리시 인창 C구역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창동 289-29번지 일원의 인창 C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은 구역 면적 5만 487제곱미터, 대지 면적 35,423제곱미터에 공동주택 11개 동과 오피스텔 6개 동을 신축하는 사업으로 2021년 12월 착공하여 2025년 5월 준공 예정입니다. 2010년 7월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승인, 2011년 4월 조합 설립인가, 2018년 4월 사업 시행인가, 2019년 7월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받았으며 지난해 12월 착공 신고 후 공사를 진행하여 10월 13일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을 하였고, 시에서는 이를 검토하던 중 지난 10월 19일 현장에서 크레인이 전도되는 사고가 발생하여 안전성 확보를 위해 즉시 공사 중지 명령을 하였고 현재는 공사 중지 중에 있습니다. 사고 경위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지난 10월 19일 오전 9시 35분경 인창 C구역 공사 현장 내 C3 블럭에서 80톤 이동식 크레인이 PRD홀 주변으로 이동하다가 지반 침하의 발생으로 크레인이 전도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당시 크레인 타워 부분이 공사 펜스를 파손하면서 인접 도로로 전도되어 인근 전주 등의 파손으로 돌다리 인근 교통시설의 마비와 인근 다른 공사 현장의 기물이 파손되는 피해가 발생하였으나 천만다행으로 인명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도 해당 현장에는 PRD 천공 작업이 상당히 남아있는 상황으로 현장에 대한 정확한 지반조사 등 안전점검과 안전대책 수립 및 조치가 완료되지 않은 경우에는 동일한 사고가 재발될 가능성이 농함에 따라 사고 발생 즉시 해당 공사 현장에 대하여 공사 중지를 명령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인창 C구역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과 관련하여는 입주자 모집 승인 시 통상적으로 공고문에는 입주 예정일 등을 명시하도록 되어 있어 해당 공사 현장의 안전성 대책 마련 등이 장기화될 경우에는 해당 공사의 추진 일정이 불가피하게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입주 예정일과는 연계되어 공사기간의 축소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공기에 쫓기다 보니 발생한 광주광역시 화정동 아파트 공사장 참사와 같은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현장 안전과 부실공사를 방지하고자 지난 11월 16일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건을 반려하였던 사항이지 전임시장 발목을 잡는다는 등의 내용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향후 해당 공사 현장의 종합적인 안정성 확보 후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른 관련 서류를 갖추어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 시 이를 검토 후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다음은 수택 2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입니다. 동사업은 우리 수택동 496-6번지 1원에 구역 면적 14만 6,840제곱미터, 대지 면적 97,200제곱미터로 공동주택 3,050세대를 신축하는 사업입니다. 수택 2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은 2010년 12월 종합설립추진위원회 승인, 2015년 3월 조합설립인가, 2018년 12월 사업시행인가, 2020년 6월 관리처분계획인가를 받았으며 2022년 7월 사업시행 변경인가 신청되어 관련 부서 협의 등을 진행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수택 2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사업시행 계획인가는 2018년 12월 해당 동 주민센터를 건축하여 기부 체납하는 조합계획을 인가사항에 포함하였을 뿐 부지만 제공해도 되는 동주민자치센터까지 건립해달라는 등 무리한 기부 체납을 요구하면서 수백 원의 손실을 끼치고 있는 정황이 상당하다는 보도 내용은 사실과 전혀 다른 내용이며, 경로당과 관련해서는 해당 구역 내 기존 경로당 철거에 따른 임시대체시설의 설치 여부 등을 검토하고자 기존 경로당 시설물의 이주 및 보상관계와 임시시설의 설치 가능 여부 등에 대한 조합원 측의 의견을 청취한 사항입니다.
또한 종교시설 2개소에 대하여 건물을 지어주도록 요청하였다는 사항에 대하여는 해당 구역 내 종교시설의 관계자들로부터 이주 및 건축 관련 고충 민원이 접수됨에 따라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자 관련 내용을 조합원 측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수태 2구역 사업 시행 계획 변경 인가 신청과 관련하여는 관련 기관 및 부서 협의 결과에 따라 향후 입주민들에게는 장기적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구역계와 접한 도로의 전선 및 통신선을 지정하는 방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진행하고 있는 사항으로 조합 측과 협의하여 해당 조합과 입주민 모두가 불편 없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어 해체 허가 처리와 관련하여 건축물관리법 제30조 제6항 개정에 따라 건축물 해체 허가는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하며 이는 건축물 해체 공사 허가 과정에서 전문가의 검토를 통한 안전한 해체를 위함입니다. 본심의를 준비하던 중 발생한 이태원 압사 사고 및 대구광역시 중구 동아백화점 공사 현장 펜스 절도 사고 등 잇따르는 재난으로 인하여 건축물 해체 공사로 인한 보행로 확보와 교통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하여 이에 대한 전문가의 안전성 검토 의견 및 기설치된 가설 울타리 재검토를 요구하였습니다. 수태 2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에서 기존 SK 공구 해체 심의를 신청하였으나 타 공구인 DL, GS 공구를 포함하고자 취하하고 기존 보행로 확보 등 사항을 포함하여 심의를 재신청하였습니다. 구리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건축물 해체와 관련하여서는 많은 곳에서 사고가 빈번하고 있는 바 최대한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구리시 교문동 339번지 일원의 구역면적 84,013제곱미터, 대지면적 56,996제곱미터, 공동주택 1,096세대를 신축하는 딸기원 2지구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입니다. 동사업은 2007년 12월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승인, 2016년 1월 조합 설립인가, 2020년 2월 사업시행인가를 받았으며 2022년 5월 관리 처분 계획인가 신청되어 한국부동산원이 타당성 검증과 관련 법령 검토 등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리처분 계획에는 분양 대상자별 분양 예정인 대지 또는 건축물의 추산액과 분양 대상자별 종전의 토지, 그리고 건축물 명세 및 가격, 정비 사업의 추산액 및 그에 따른 조합업 규모, 분담 규모와 분담 시기 등이 정확하게 포함되어 있어야 하나 신청된 관리처분 계획에 미비한 사항이 있어 그에 대한 보완기간이 상당 기간 소요되었으며 일부 현금 청산 대상자들의 보상관계 등에 대한 민원도 다수 발생함에 따라 해당 관리처분 계획의 내용을 보다 면밀히 검토 확인하고 있는 사항으로 관련 사항 검토 완료 시 후속 행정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구리시 교문동 329번지 1원이 구역면적 18만 4,577제곱미터, 대지면적 12만 7,417제곱미터에 토지 등 소유자 3분의 2 이상 주민 동의를 받아 정비구역 지정 주민제안 신청된 딸기원 1지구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입니다. 동사업은 2007년 8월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승인 후 2019년 8월 정비구역 지정 주민제안 신청하였으나 2020년 6월 대법원에서 추진위원회 승인 무효 판결되어 2021년 8월 기신청되었던 정비구역 지정 주민제안서를 자진 취하하였습니다. 당시 주민제안 신청되었던 구역 면적은 14만 8,115제곱미터로 국토교통부 관련 지침상 단일 집단 취락 해제 지역 중 정비사업 구역에서 제외되는 지역이 있어서는 아니 된다는 규정에 부적합하였습니다. 이후 2021년 12월 정비구역 면적을 18만 4,577제곱미터로 변경하여 정비구역 지정 주민제안 재신청된 사항입니다. 딸기원 1지구 재개발 정비사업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 정비구역 지정을 위해 해당 구역 토지 등 소유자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시로 접수된 정비구역 지정 주민제안 사항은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주민동의서 징구 중에 해당 정비구역의 범위가 변경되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추진위원회 승인도 대법원에서 무효 판결되는 등 현재도 개발 방식을 두고 주민 간 분쟁과 갈등 사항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시에서는 정비구역 지정 입안 제한 시 제출되었던 동의서가 10여년이나 경과된 것으로 그동안 주민들 간 갈등의 한 가지 요인임에 따라 이를 해소하고자 전문가들로 구성된 분쟁조정위원회의 자문을 통하여 정비구역 지정에 대한 주민의 의사를 재확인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결론에 따라 이를 반영하여 행정 절차가 진행 중인 사항으로 지난해 말 주민동의서를 받아 정비구역 지정을 신청했는데 시가 지난달 갑자기 2년 전 동의서는 인정할 수 없다며 처리해주지 않고 있다는 보도 내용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다음은 구리 랜드마크 타워 건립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리 랜드마크 타워는 인창동 673-1번지에 지하 4층, 지상 49층의 주거, 문화, 체육 등의 복합시설을 건립하는 사업으로 구리도시공사와 국민은행 컨소시엄이 민간 합동사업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2020년 5월에 구리도시공사가 민간사업자 공모를 하여 7월에 국민은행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였고 9월에 사업협약을 체결하였으며 2020년 10월부터 2022년 3월까지 지방재정법 제37조에 따라 행정안전부에 지방재정투자사업 타당성 조사 및 투자심사를 신청하여 조건부 통과됨에 따라 조건부 의견사항을 반영하기 위해 현재 구리도시공사와 민간 사업자 간의 협의 중에 있고 협의가 마무리되면 SPC 설립하여 인허가 및 건립사업을 추진할 예정에 있는 등 정상적으로 절차가 이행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랜드마크 건설 사업은 정상 추진 중에 있고 지방재정투자사업 조건부 의견 반영과 SPC 설립 이후에야 인허가 신청이 가능하여 현재는 건축허가 등 각종 인허가 신청될 수 없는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언론에서 인허가 및 행정 절차가 중단 또는 지연되었다고 보도되고 있는 실정으로 이는 명백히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가칭 구리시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리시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은 지난 10여 년 이상 우리시 중점 사업으로 추진했으나 민간 사업자의 사업계획 준비 미흡 등으로 지위해제 욕구를 충족하지 못해 사업이 종료된 구리월드 디자인시티 사업의 후속 사업입니다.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은 구리도시공사에서 구리월드 디자인시티 사업 종료 후 토평동 지역의 신규 사업을 추진하고자 공모 절차를 통해 2020년 11월 24일 한국산업은행을 대표사로 하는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 2021년 2월 24일 공동사업협약을 체결하고 사업 시행을 위한 특수목적 법인 설립을 준비 중에 금년 6월 22일 도시개발법 개정 시행으로 민간 사업자의 지위가 상실되어 현재 사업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에 시에서는 시민들의 조속한 개발을 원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는 바 조속한 시일 내 사업을 추진하고자 민간 사업자와 체결된 공동사업 협약 해지 등 다각적인 방안을 강구하여 최첨단 친환경 도시건설을 통해 문화, 사람, 자연이 중심이 되는 자족도시 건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최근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을 포함한 구리시 대형 사업에 대하여 언론에 보도된 시장이 바뀌고 대형 사업이 지연되었다든지 행정투자 지연으로 사업이 발목을 잡는다 등 보도 내용도 구리시 행정 문제가 아닌 도시개발법 개정에 따른 민간 사업자의 지위가 상실되어 사업이 중단된 사항으로 언론 보도 내용은 사실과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구리타워 건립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리아이타워는 수택동 882번지에 지하 3층, 지상 49층의 규모로 일자리와 주거가 공존하는 다기능 주상복합시설을 건립하는 사업으로 구리도시공사와 메리츠 금융 컨소시엄이 민간합동사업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2021년 12월 구리도시공사가 민간사업자 공모를 실시하여 2022년 2월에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3월에 사업협약 체결하고 구리 아이타워 PFV 주식회사를 설립하였고 5월 구리도시공사와 PF 간의 토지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후 PFV 주식회사에서 2022년 5월 13일 건축위원회 심의를 접수하여 우리시 건축과에서는 관련 기관 및 부서의 협의를 진행하였고, 협의 결과 해당 사업의 건축 심의 사항의 교통 부분은 교통영향평가 대상 사업으로 도시교통정비촉진법 시행령 제13조의 3, 제1항에 따라 교통영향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건축심의를 신청해야 하는 바, 현재 교통영향평가 심의를 완료하지 않고 건축위원회 심의가 신청되어 현 상황에서 건축위원회 개최가 어렵다는 의견이 금년 8월 1일 통보된 사항이며, 교통영향평가에 대해서는 금년 5월 11일 최초 접수되어 우리시 교통행정과에서 관계기관과 협의한 결과 신청 내용이 지구단위 계획 결정도와 상이함에 따라 심의 절차 이행이 어려워 2022년 7월 26일 반려하였으며, 이후 지난 9월 28일 신규 접수되어 현재 내부 검토 중에 있는 사항으로 기사와 내용과 같이 다시 반려한 적은 없습니다. 또한 교통영향평가 심의 결과는 도시교통정비촉진법 제16조 및 제17조의 규정에 의거 관계기관 협의기간을 제외한 3개월 이내에 교통영향평가 심의회를 거쳐 최종 결정된 사항으로 기사와 내용과 같이 사전에 합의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아이타워 건립 사업도 일부 언론에서 인허가 및 행정 절차의 중단 또는 지연되는 보도는 사실과 다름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영호 환경관리사업소장님으로부터 구리 남양주 에코 커뮤니티 사업에 대한 브리핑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환경관리사업소장 지영호입니다. 최근 일부 언론에서 종합 폐기물 처리시설 건설사업, 일명 구리 남양주 에코커뮤니티 민간투자사업에 대해서 사실과 다른 내용이 기사화되어 명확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종합 폐기물 처리시설 건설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명 구리 남양주 에코커뮤니티 사업으로 현재 운영 중인 소각 건물동의 여유 공간을 활용하여 일일 처리 용량 100톤의 소각시설과 구리 자원회수시설 인근 남양주 수석동 부지의 일원 처리 용량 일일 100톤의 음식물 처리시설을 지하에 설치하고 지상에는 축구장, 실내 풋살장 및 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민간 제한 투자 사업으로 2022년 4월 민간 투자 사업의 제3자 제한 공고를 하였으나 같은 해 7월 제한 공고를 취소하고 사업을 재검토 중에 있습니다. 상기 사업은 단순히 전면 재검토의 명목으로 돌연 중단된 것이 아니라 대규모 건설 사업에 대한 행정 절차상 하자 여부와 시 재정에 미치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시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폐기물 처리 시설 건설 사업인 만큼 시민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었는지 등을 고려하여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상으로 시 자체 검토를 마무리하는 대로 시민이 공감하는 추진 방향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26년 수도권 매립지 직매립 금지에 대비하기 위해 다각적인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생활 폐기물이 안정적인 처리를 위해 크게 두 가지 측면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자체에서 발생하는 생활 폐기물의 안정적 처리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 폐기물 처리 시설 사업과 더불어 현 폐기물 처리 시설의 처리 능력을 향상시키는 사업과 타 지자체와 폐기물 처리 시설이 공동으로 이용하기 위한 협약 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둘째, 폐기물이 재활용 자원 순환을 통해 폐기하는 생활 쓰레기 양을 줄이기 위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구리시 자연순환 교육센터 설립 및 자원순환 집행계획을 수립하여 올바른 재활용 문화와 정책을 마련하고 IoT 스마트 수거함 설치 및 종량제 봉투 실명제 등을 추진하여 재활용률을 향상과 쓰레기 발생량 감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구리시는 다양한 폐기물 처리 및 자원순환 정책을 통해 생활 폐기물의 안정적 처리를 모색하여 수도권 매립지 직매립 금지에 철저하게 대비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시는 전반적인 폐기물 처리 시스템의 변화와 시민이 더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 것이며 일부 언론법 같은 폐기물 논란이 발생되지 않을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